안녕하십니까? 양손 스마일 전문가 삼성미라클안과 박준성 원장입니다. 오늘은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펨토초 레이저를 이용한 비쥬맥스 스마일에 대해서 역사와 저희가 이 스마일 수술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식 수술이 한창 이루어졌던 구십 년대에 피코초 레이저를 이용해서 각막을 절삭을 해서 플랩을 만들어 들고요, 위에다가 lenticule을 만들어가지고 뜯어내는 수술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피코는 일조분의 일이잖아요. 잘 안 뜯어진 거예요. 그랬다가 구십팔 년도에는 펨토초 레이저를 이용해서 토끼 눈에다가 레이저를 쳤던 거죠. 그리고 이천삼 년에 사람 눈에도 try를 했고요. 그리고 이천육 년에 자이스에서 비쥬맥스라는 장비를 만들어서 절편을 만들고 레이저로 커팅을 해서 절개창을 조금만 만들고 빼내자 하게 나온 게 스마일입니다. 국내에는 이천십일 년도에 들어오게 됐고, 지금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 우리나라에서만도 백만 원이 넘는 환자들이 수술을 했는데 이 수술이 시작된 지가 불과 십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러면 오래되지 않은 수술이 이렇게 센세이셔널하게 전체 시력교정 수술을 다 지배하게 됐고 엑시머 레이저를 이용한 라식 라섹을 대체하게 된 계기는 뭘까요? 일관성입니다. 수술해서 결과를 봤더니 안정적이고 정확하고 부작용이 적고 그러면서 회복 속도가 빠른 거예요. 라식하고 라섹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자, 라식의 장점이 뭔가요? 회복이 빠릅니다. 그리고 덜 아파요. 대신에 칼이나 레이저로 뜯어내니까 위험하죠. 부작용 리스크가 있습니다. 라섹은 안전해요. 라식의 단점을 라섹이 해결했죠. 대신에 아프죠. 회복 더디죠. 약 오래 써야 되죠. 부작용이 라식보다 좀 더 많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작용, 혼탁이나 이런 걸 말하는데 믹스돼 있어요. 뭐가 더 좋다고 말하기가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외 의사들이 만나서 손을 들어보면, 자, 너는 라식을 좋아해, 너는 라섹을 좋아해 보면 비슷해요. 사실 라식이나 라섹은 단점이 많은 수술인데 이 부분들 스마일이 많이 긁어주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스마일은 우리나라의 모든 안과에 있지 않습니다. 스마일 장비는 육십여 군데입니다. 자, 그러면 자이스라는 회사에서 왜 장비를 그 많은 병원에 다 팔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레이저까지는 아주 쉬운데 작은 절개창을 사용해서 lenticule을 박리를 하고 빼내는 과정에서 의사의 스킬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수술 경험이 많고 그리고 오래 했고 부작용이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의사들한테 주로 공급을 하게 됐고, 검증을 해서 수술을 하다 보니까 많은 병원에 공급을 하지 않습니다. 왜? 수술 경험이 많지 않은 선생님들이 하다가 사고를 치면은 그건 회사가 데미지 있고 이 수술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브랜딩하면서 퀄리티 컨트롤을 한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또 이 수술이 더욱더 환자들한테 좋은 영향을 주게 되었습니다. 왜? 결과가 좋으니까요.
스마일 수술이 아 이렇게 좋은 수술이구나, 이렇게 금방 익숙해지고 빨리 하고 결과가 좋은 수술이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 제가 수술을 하다 보니까 오른쪽 백내장 왼쪽 백내장 할 때 양쪽 귀 쪽에서 들어가요. 근데 스마일 수술을 할 때는 박리를 하기 위해서 해봤더니 오른쪽은 코가 가리지 않으니까 이렇게 들어가는데 왼쪽 눈을 할 때 들어가려더니 높은 코가 가리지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수술이 까다로워져서 마침 저는 양손잡이에요. 그렇다면 나는 왼쪽 눈 수술할 때는 코에 가리니까 넓은 왼쪽에서 들어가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하게 됐고, 제가 절개창을 만드는 건 어차피 기계에서 입력만 잘하면 되니까 해서 해봤더니 수술이 훨씬 더 짧은 시간에 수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른 원장님들하고 얘기를 해봤더니 한손만 쓰는 선생님들은 어쩔 수 없이 그쪽 눈으로 수술하니까 왼쪽 수술할 때 좀 긴장을 해, 회복이 좀 더디지, 이렇게 얘기해서 제가 수술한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보게 됐어요. 이게 저희 병원에서 수술 데이터를 제가 모아봤는데, 수술을 하고 나서 저희가 보통 수술 다음 날 일주일, 한 달 보통 제 검사를 해서 데이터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일단 스마일 수술은 수술 다음날 시력이 잘 나와요. 오른쪽 눈 시력, 왼쪽 시력이 대부분은 비슷한데 굴절값을 보니까 왼쪽 눈에 오른쪽에 없는 난시값이 생겨 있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물론 나중에 지나면서 다 없어지거나 많이 줄어들었지만 왼쪽 눈에 난시가 조금씩 생겨서 이게 왜 그럴까? 수술이 잘못됐을까? 레이저 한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을까 봤더니 왼쪽 눈을 우리가 수술할 때 콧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 눈이 밑에 있잖아요. 여기로 절개창을 만들기 위해서 기구를 사용해서 드니까 이 각막 절개한 부분이 이렇게 들리는 거죠. 거기로 박리려면 각막이 평평하지 않고 커브도 돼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올리려다 보니까 이 절개창 부분에서 난시가 좀 생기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왼손으로 수술을 하고 나서 데이터를 봤더니 오른쪽에서 수술하고 생겼던 왼쪽 눈의 난시가 확 줄어든 거예요. 그리고 환자분들이 보통 오른쪽으로 양안을 수술하고 나면 왼쪽이 조금 회복이 더뎌서 원장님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오른쪽보다 왼쪽이 좀 덜 보여요. 그리고 이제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좋아지긴 하는데 이제 회복 과정에서 컴플레인이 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없어지겠어요. 물론 장기적으로 시간이 지났을 때는 양쪽 눈에 아주 통계적으로 유의한 정도의 차이는 보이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레이저가 정확하게 되면 결과는 비슷하게 나오는데, 이 회복 과정에서 환자가 기대했던 부분, 또 제가 기대한 부분, 또 환자가 수술 다음 날부터 일을 바로 하거나 이제 운전도 하고 컴퓨터도 봐야 되는데 양안의 밸런스 차이에 대한 불편함을 호소를 하셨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없어져서 제가 그 이후부터 양손 스마일을 많이 선호를 하게 되었습니다. 양손 스마일을 하면서 좋은 건 뭐냐면 안검열이라고 하는데 이게 작고 넓이가 좁아서요, 눈을 벌렸을 때 각막이 노출이 풀로 다 되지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키가 작은 여성분들이나 눈이 작은 남성분들에게 그런 경우가 많고요. 또 코가 아주 높은 분들, 또 코 수술한 여성분들은 콧대가 높잖아요. 그리고 서양 애들처럼 여기가 튀어나오고 눈이 쑥 들어간 눈들은 절개창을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런 경우에 양손을 이용해서 왼쪽에 절개창을 만들었더니 수술 시간도 짧아지고 수술 다음날 양안 굴절값도 비슷하게 나오고 회복 속도도 빠르고 환자가 느끼는 양안의 시력 차이도 덜하고 해서 저는 사실 양손 스마일을 선호하고 있고 수술하면서 아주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스마일 수술이 나오게 된 간략한 배경과 스마일 수술이 많은 병원에 보급되지 않았던 이유, 또 스마일 수술하는 의사들이 여러 가지 좋은 결과물을 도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저희 삼성 미라클은 양손 스마일을 통해서 양안의 결과의 일관성, 그리고 회복 속도에 차이가 나는 것, 혹은 수술 과정에서 생기는 난시를 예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시력교정 수술을 선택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손 스마일 수술은 삼성 미라클입니다. 감사합니다.
스마일이라고 다 똑같은 스마일이 아닙니다. 전국 일흔두 개 안과에만 있는 스마일, 스마일 공식인증병원, 삼성미라클안과.